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착한 남자 만득입니다. 자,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다른 게 아니라요, 어, surviv 하여튼 surviv 점 아이오라는 약간 예전에 지렁이 키우기라든지 탱크 키우기라든지 그런 식으로 되는 웹게임의 일종입니다. 지금 이게 배틀그라운드하고 상당히 비슷해요. 그래가지고 이 제가 이 이디 배틀그라운드를 한번 내볼 생각입니다. 일단 아시아로 솔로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니다. 이거 시작하면은 바로 게임 시작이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상자 같은 거를 부셔가지고 종 같은 거를 먹고 다시 삼 번 누른 다음에 오케이, 종 같은 걸 이렇게 요리, 요리조리 먹으면 됩니다. 자, 장전도 해놨고요. 어? 잠깐만, 근데 약간 이거 내가 약간 이런 거 부수다가 가끔씩 뒤지기도 하는데, 어, 나이스. 일단 많은 게 나왔네요. 자, 총알은 잔뜩 챙기고. 유엠피를 두 자루 줄 순 없나? 유엠피 두 자루 안 되나요? 아, 이거 뭔가 좀 비효율적인 느낌인데? 뭐 상관없겠지. 자, 첫 번째는 엠피파이브로 들어줍시다. 왜냐면 총이 조금이라도 달라야지 안정감이 올 것 같아요. 자, 조끼는 이미 하나 꼈고 여기저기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총을 하나 들어주고 주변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조심해서 다녀봅시다. 이런 데를 좀 들어가 봐야지. 아, 들어가고 싶은데? 들어가게 했어요. 이쪽으로. 옷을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새까만 걸로 바꿨네요. 새까만 걸로 이렇게 들어가면 안 보이나 이거? 안 보이. 이렇게 만나면은 만나면 좋은 친구! 하고 쏴주시면 됩니다. 호호호, 깜짝이야. 만나면 좋은 친구! 내 총알을 피하기에는 아직 역부족하군. 가방을 맸는데도 총알이 삼, 아, 삼백삼십 발이구나. 내가 지금 저중에 총알을 얼마나 많이 모은 거야? 이 안에 누군가 있거든요? 저 안, 안으로 들어가도 될라나? 될란지, 안, 될란지 안 될란지 모르겠다. 장전 한번 하고 위험하니까 차분차분 합시다. 안 죽는 게 최선 가장 우선이니까 마우스 에임을 항상 정방향으로. 뭐야? 야, 니 거기서 되겠냐? 야! 나와라!
나와라요.
저거를 이 돌멩이를 부수기에는 아직 역부족이지 않을까 니는? 그래서 한 번 더 하고 다가갑시다. 으아! 이거 붕대 같은 거 없나? 내가 일단 있는 거, 있는 거부터 먹읍시다. 있는 거부터 소, 소다, 꿀 거 먹은 다음에 피가 너무 없네요. 누구 잡아가지고 회복 키트 같은 거 조금이라도 얻으면은 모르겠는데 지금 회복 키트 같은 게 없으니까 애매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서 계속 제가 있었으니까 견제하고 있는 그런 모습도 보일 수 있고, 이게 사플도 됨. 심지어 여기 안에 들어가 있을까? 여기 이미 죽어가지고 자기장에 따라서 움직이는 게 맞는 일일까? 천천히 일단 가만히 있읍시다. 이러다가 지나가는 사람이 있으면은 한 명 잡아가지고 어, 혼주를 한번 내줍시다. 이 상태로도 나쁜 건 없으니까. 벌써 열다섯 명. 이거 방금 왼쪽에서 총알이 날라왔죠? 이게 오히려 배그보다 쉽게 사람이 어딘지 파악할 수 있어. 총알이 날라오는 게 느껴지거든. 난 총알을 느낀다. 그만내! 가까이 오던지. 로딩! 위로 돌아서 가는 것도 한, 하나의 방법이겠네요. 배율이 높은 친구가 있는 건가? 어우, 씨, 뭐야, 이게 맞는다고? 이미 이 근처에 점령당했을 수도 있긴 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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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대로 피 채운 다음에 일단 생각은 나중에 합시다. 붕대로 피 채운 다음에 합시다. 생각은. 알약 같은 것도 하나 먹어주고, 알약도 그냥 먹을 수 있으면은 먹어줍시다. 예! 쭉 많이 채웠어요. 그리고 오른쪽에서 총알이 날라왔기 때문에 차분하게 들어갑시다. 차분하게. 저기 있다. 사람 여기 있다. 사람이 위쪽에 있어요. 저 템을 먹으러 갈 수도 있어. 이 부시 안에서 차분하게. 근데 부시 안에 있는 것도 지켜볼 수 있는 친구들이 몇 명 있거든요. 그것도 조심해야 됩니다. 그거 사람 아니야 이거? 뭐지 저거? 사람처럼 생겼다. 약간 칠, 육. 자기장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왼쪽 아래에서 총알의 자국이 살짝 보였죠? 일단 다섯 명 살아있습니다. 지금 이 안에서 이 좁은 공간 안에서 다섯 명이 살아있다는 건 굉장히 굉장한! 나이스. 아, 근데 이거 약간 찻발이 안 맞는데? 찻발이 살짝 안 맞는데? 그냥 이거 끼는 게 나을 듯? 총알이, 총알이 이러면 많으니까. 어씨. 오, 고수다. 고수의 기운이 느껴진다. 괜찮아요? 침착하게 마지막에 들어갑시다. 이거 그냥 최대한 라스트에 들어갑시다. 어차피 지금 세 명 살아있어요. 일 대일. 그러니까 일 대일 대 일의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첫 판에 우승을 할 수 있다는 소리죠. 합시다. 우승합시다. 일단 저거는 사별 스코프 저기 있긴 한데 싸운다. 아, 할 수 있어 만득아. 너라면 충분히. 뭐야, 이미 싸워서 잡았네? 이 돌멩이, 돌멩이면 충분합니다. 수류탄, 수류탄. 어우 씨. 안 들어가. 연막탄을 섰네? 어차피 총알을 많으니까 총알 충분히 싸웁시다. 제발. 아! 제발! 피 얼마나 왔냐 너. 아, 삼 킬이나 했었는데. 로딩. 아, 짧게 짧게 라이트하게 즐길 수 있으니까 그나마 그게 다행이긴 한데, 아, 그래 너무 아깝네요 이거. 한 판만 더 해보자. 일단 문을 열고. 안녕 친구야. 일단 우리 둘이 펀치로 싸워보자.
오케이, 한 명 잡고요. 그 다음에는 총든 애가 있으니까 밖으로 나가줍시다. 따라올 테면, 따라오면 제가 손해예요. 저 친구가 손해이기 때문에 펀치로 한 명, 예, 가볍게 잡아주고 도망칩시다. 위쪽에서 총알이 날라왔기 때문에 여기도 이 집도 패스해주고 안쪽으로 들어갑시다. 차분하게 slowly하게 이쪽으로 들어가 봅시다. 아무것도 없네요. 이미 누가 여기는 털어갔다. 여기 투명한 친구가 있다는 건데, 투명한 친구를 주먹질로, 투명한 친구를 주먹질로. 야, 일로와. 내가 너라고 못 볼 것 같냐? 야, 길리 슈트. 야, 길리 슈트 빨리 안 와? 야, 길리 슈트. 적당히 와라. 니, 니 주먹 보인다. 주먹 보인다. 안 보일 것 같냐? 야, 못 볼 것 같아? 너를 추격하는 나의 마음이 지금 뭔지 모르겠냐? 내려갔네. 거기. 일로와! 아! 아! 나 길리 슈트 한 번만 먹어보게 해줘. 길리 슈트 한 번만 먹어보게 해줘. 아, 길리 슈트! 저걸 먹으면은 죽지 않을까, 근데? 아, 잠깐만. 아, 이거 오반데? 아, 길리 슈트 자살을 택하지 마시오. 길리 슈트 먹을 수 있었는데. 로딩. 음, 이거 가지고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사람을 잡아야 돼. 어, 뭐야. 깜짝이야, 씨. 아, 거기 옆 동네 좀 조심합시다. 어? 방금 뭐 했죠? 어, 씨, 무슨 소리야. 어? 야, 가라. 가라. 한번 봐준다. 반대쪽으로 나가면 나갈 수 있을라나? 음, 나가기 조금 힘들 것 같은데? 나가다가 왠지 죽을 빌? 즐거웠다, 친구들. 여러분들, 다음 생에 뵙시다. 일단 장전도 한번 하고. 너희들끼리 싸워라! 너희들끼리 싸워라! 너도 죽어라, 제발! 너도 제발 죽어줘! 한 번만 더 해보자. 아, 첫 판에서 이 등 한 게 너무 아까운데. 이거 더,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로딩! 일단 탄 같은 거 여러 개 먹고 있긴 하지만, 아이, 그래도 약간 별로예요. 지금 총이 좀 에이알, 뭔가 좀 튼실한 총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그런 사실이죠. 안녕, 이 자식. 어우, 글록을 무시하면 안 되지. 글록은 굉장히 좋은 총이니까요. 자, 그리고 방금 이쪽에서 총알이 날라왔기 때문에 안녕, 친구. 장전. 총알은 많다. 아직 총알을 아직 아직 많이 남았다. 아직 많이 남았다. 뭐야, 내가 죽인 거 아닌데? 내가 죽였나? 아, 이 킬 맞네. 내가 죽였네. 자, 그러면 첫 번째 거를 이걸로 바꿔놓고 장전해놓고, 이것도 장전을, 아이고, 방금 아래쪽에 빨간맛 궁금해 현이 빨간맛, 헤이 빨간맛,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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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아, 내 눈!
야, 일로 와라. 순이 죽어라. 야, 순이 죽어라. 아, 파밍하는 게 낫겠는데? 저거 그지라서. 하지만 길을 놓칠 소냐! 난 여기 있어. 날 쏘고 가시오. 날 쏘고 가라. 어, 뭐야, 아래쪽에서 총알이 날라왔는데?
어, 저 돌멩이. 총알이 얼마 없어요 이제. 총알을 구하기 위해서라도 좀 그거를 해야 될 수도. 야. 아, 총, 총알 없냐? 제발요. 아, 제발요. 총알. 아, 사람 잡고 총알 얻어야 되는데. 아, 총이 없는 친구들만 잡다 보니까. 오케이, 나이스. 아, 이게 재밌는데? <laughs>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일로 들어와.
들어와. 아, 붕대 또 감게 하네. 아, 붕대 좀 감겠습니다. 아! 제발! 아, 내가 너무 못 쐈다. 아, 아, 아니, 계속 세네 명씩 죽이는데 총알이 별로 없어가지고 일부러 샷건 썼는데, 아, 너무 아깝네. 로딩. 자, 일단 계속해서 부셔준 다음에, 아니요, 혹시, 어, 혹시 다음 친구, 어, 다음번에 보자. 자, 이거 먹고 싶은데, 아, 먹을 수가 없네. 아래쪽에 총알이 날라왔다. 난 그 총알을 꼭 잡고 싶구나. 아이고, 거기 계십니까? 아이고, 계십니까? 계십니까? 아, 뭐야. 여기서 뭐 하세요? 아니, 뭐 하시는데, 이, 이, 이 친구는 뭐 하시는 분인데, 어디 갔지? 그 친구를 안 잡으면 후회할 거야. 왠지 내 뒤통수, 옆통수, 가지각색, 하여튼 막 여러 곳에서 총알이 날라올 거라고. 뭐야, 뭔 소리야. 오케이, 일단 입에 끼고, 조금이라도 넓어진 시야로. 오케이, 잡았고. 어우씨, 짜릿하구만. 총알만 있으면 어떻게든 할 텐데 총알이 별로 없어요. 신은 왜 나에게 총알을 주지 않는가? 제발. 야, 야, 그렇게 싸우면 잘해? 야, 니가 그렇게 싸우면 잘해? 야, 니가 그렇게 싸우면 잘해? 야, 그렇게 싸우면 잘해! 자, 구급상자부터 먹고 천천히 장전도 하고. 아, 제발. 하나, 둘. 저기 있는 템을 먹어, 먹어야 되는데 먹으러 가기가 굉장히 험난하네요.
Nope.
아, 진짜! 아, 몇 대를 맞췄는데요! 아, 양각. 아니, 여기서도 양각이, 여기서도 양각이 날? 로딩. 약간 더 빠르게 쏘면은 좋은 것 같은데, 제가 이거 약간 안 익숙하다 보니까, 그거에 좀 어색해서 그렇지, 그거 말고는 굉장히 좋은 템인 것 같아요. 아니요? 왜 여기서 가만히 있니? 네, 들어가. 아, 혹시 친구, 어, 나랑, 나랑 눈사람 만들래?
Elsa?
나랑 눈 뭐, 야, 뭔가 안타깝다. 그렇게 하니까. 가방이 없는 게 조금 아쉽다. 가방만 있었어도. 아! 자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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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장. 자기장님, 제가 잘못했어요. 그럼 이 친구는 어디로 갔을까? 이 친구가 과연 어디로 갔을까? 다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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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와. 다가와, 다가와, 다가와. 아, 죽어야지. 자, 일단 사 배율까지 됐습니다. 사 배율 굉장히 편한, 뭐야, 하여튼 그게 됐어요. 지금 챙길 수 있는 가방이 없네. 저 친구를 잡으면은 가방이다! 가방이다! 야, 일로와. 아, 일로와. 아, 샷건 나와, 안 나와? 아, 나도 샷건 마-, 꺼내게 만드네, 이 친구가. 어디로 갔죠, 근데? 어, 순간 멍 때리다가 이 친구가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네? 친구 같이 놀자. 뭐, 이제 순간 사 배율 먹고 샷건으로 바꾼다는 마음가짐을 하자마자 이 친구가 안 보이기 시작해요. 야, 눈이 안 좋은 건가? 시력이 안 좋은 건가? 갑자기 사라진 건가? 어디로 갔지? 친구야, 너 어디 갔니? 나 가방 먹어야 되는데? 뭐, 일단 어쩔 수 없으니까. 오케이, 자, 가방. 그럼 제가 사 배율이라서 이게 사 배율이 전체 다 시야를 넓게 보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쏘쏘합니다. 하지만 아무도 오지 않는 건 너무하는 거 아니니. 일단 이 좁은 곳에, 아니 좁지는 않은 곳에 지금 다섯 명의 사람이 살아있고, 살아있습니다. 먼저 모습을 드러내는 친구가 굉장한 불이득이 되게 되겠죠. 좋아, 좋아, 좋아. 잘할 수 있어. 이번엔 일 등 하자, 일 등 하자. 일 등 메타기 때문에 가만히 있을 거예요. 날 건드리지 마. 내가 가만히 있겠다는데 뭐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 침착하게 움직입시다. 왼쪽에서 사람이 죽었어요. 템을 먹으러. 아, 저게 안 맞는데? 자, 일단 그래도 템을 웬만하면 못 맞게 했으니까. 아! 로딩! 아, 이게 샷건부터 쏘고 그 다음에 에이알로 바꿨었는데 이미 샷건 쓰려고 하니까 이거 그게 안 돼가지고, 아, 일 등 못할라나? 일 등 하고 싶은데. 일 등 하고 싶은데. 일 등 하고 싶은데. 못할 것 같아. 어? 뭔지 모르지만 일단, 오! 어, 아니요? 어, 잠깐만. 내 에임의 상태가? 아! 흑흑, 흑흑, 에임, 에임이, 에임이, 에임이 이상해서 친구가 저 친구 자살했어. 아, 킬 안 줄라고. 나쁜 자식. 그거 자살하냐? 어, 안녕? 야, 어, 뭐야. 남만 사도 돼, 이거? 야, 니가 그렇게 싸우면 잘해? 난 잘 못해. 한번 봐줘. 총알만 쏘고 나갔네. 이 양아치 같은 자식이. 지만, 지만 총 쏘고 그 다음에 도망친단 말이지. 헤헤, 거기 누구 없어. 어, 누가 날 쏜 거 같은데? 인가? 야! 내가 그렇게 싸우면 잘해! 게이드. 아, 피 없는데? 피 없는데. 늦었다.
아! 잡았다! 붕대 다 감고 생각합시다. 어우, 있는 게 너무 없어. 진짜 인간적으로 좀 너무 너무 좁게 주는 거 아님? 소다, 소다까지 마저 마시고 올까? 안녕, 친구? 우리 나랑 같이 놀아보지 않을래? 아, 아, 그, 그거 알겠으니까. 저기도 있다. 사람 저기도 있고. 좀 많네요, 주변에. 이게 가운데네. 거의 센터네. 오케이, 됐어. 저쪽에 들어온 사람들 체킹하면서. 야, 어딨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우, 판타스틱. 오케이, 자, 어딜 감히. 이번 판 느낌이 좋다. 그리고 칠탄 좀 먹겠다는데 왜 이러세요, 진짜. 아, 이 대일이구나. 나, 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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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내 에임이, 내 에임 실력을 보여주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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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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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안 돼! 제발요! 아! 아, 얘 진짜 움직여 좀, 제발. 아, 가한 피해량이 오백이십이고 받은 피해량이 백칠십칠인데 왜 진 거야? 저는 아마도 일 등을 할 수 없나 봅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한번 일 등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자, 그러면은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헤, 감사, 감사합니다.